박보검은 단순히 인기 있는 배우에 그치지 않고 그가 쌓아온 작품과 인생의 발자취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육일 서울 양천구 목동에서 태어난 박보검은 어린 시절부터 예술적인 소양을 키우며 자랐습니다. 특히 음악에 대한 관심이 많아 가수로서의 꿈을 품고 있었고 피아노와 노래를 사랑하며 그 나름대로의 음악적 경험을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가수보다는 배우의 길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 선택은 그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박보검은 이천십일 년 영화 블라인드로 데뷔했지만 그 당시에는 그다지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서 최택 역을 맡으며 그를 알지 못한 사람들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동안의 경력과는 다른 방식으로 감정선을 풀어나갔고 섬세하고 절제된 연기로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 드라마에서 그의 눈빛 연기와 묵직한 감정 표현은 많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최택이라는 캐릭터는 박보검의 연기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박보검은 연기뿐만 아니라 그의 특유의 따뜻한 성격과 예의 바른 태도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다양한 인터뷰에서 저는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며 자신이 지닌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고자 하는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그가 실제로 보여준 배려와 다정함은 동료 배우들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박보검은 자신의 이미지가 단지 연기자로서의 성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의미 있는 영향을 미쳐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실천에 옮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박보검은 이천십육 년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왕세자 이영 역을 맡으며 연기력에 대한 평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는 왕세자의 복잡하고 내면적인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대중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불어한다, 내 사람이다 라는 명대사는 박보검의 대표적인 명장면으로 꼽히며 그가 보여준 눈빛과 감정선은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그는 대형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고 그의 연기 인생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박보검의 연기력은 그가 맡은 다양한 캐릭터를 통해 더욱 발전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로맨틱한 캐릭터를 뛰어넘어 복잡하고 다채로운 인물들을 연기하며 자신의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오 년 드라마 너를 기억해에서 사이코패스 역할을 맡았을 때는 차가운 외면 속에 숨겨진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차이나타운에서의 묵직한 연기나 서복에서의 복제인간 캐릭터까지 박보검은 다양한 얼굴을 가진 배우로서 점차 성장해갔습니다. 그가 선보인 작품들은 모두 대중과 평론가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으며 박보검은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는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명지대학교에서 영화 뮤지컬 학부를 졸업하고 상명대학교 대학원에서 뉴미디어 음악을 전공하며 학문적으로도 자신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렇게 성실하고 꾸준한 태도는 그가 연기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어떤 목표든 달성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박보검은 군 복무 중에도 꾸준히 사회적 책임을 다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해군 군악의장대대에서 복무하며 그동안 비공식적으로 해온 봉사활동이 알려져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박보검은 칠 년 동안 보육원에 꾸준히 봉사하며 선행을 이어갔고 입대 전후로 팬들과 함께 나누었던 따뜻한 마음씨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박보검은 연예인으로서의 명성 외에도 사람으로서의 따뜻한 인성을 꾸준히 실천해왔습니다. 박보검의 성공은 단지 그의 외모와 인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뛰어난 연기력과 깊은 내면을 가진 배우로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그의 성실함과 배려심 깊은 인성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고, 그런 박보검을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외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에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박보검은 그동안의 여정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쌓아왔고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의 연기와 인생의 철학은 그가 얼마나 노력하고 성장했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가능성이 무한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박보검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배우로 남을 것입니다. 박보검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배우 중 한 명으로 그의 출연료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박보검은 그동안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출연료는 그가 출연한 작품의 규모와 인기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보검의 출연료는 여러 언론과 업계 관계자들의 추정에 따르면 드라마 한 회당 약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박보검이 출연한 대표작들, 예를 들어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구르미 그린 달빛, 남자친구 등의 성공적인 드라마에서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고려한 금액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는 왕세자 이영 역을 맡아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 당시의 출연료는 일 회당 약 팔천만 원으로 추정되며 그의 연기력과 스타성에 비례하여 출연료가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출연료는 드라마와는 다르게 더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박보검이 출연한 영화 서복에서는 그의 출연료가 약 십억 원에 달한다는 추정이 있습니다. 이는 박보검이 주연으로서 영화의 주요 캐릭터를 맡았고 영화 자체의 예산과 규모가 크기 때문에 높은 출연료를 받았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박보검은 광고 모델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광고 출연료는 한 번의 광고 촬영당 약 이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박보검은 그가 출연하는 작품마다 큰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그의 출연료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박보검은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도 활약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그는 광고 출연료에서도 높은 금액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들이 그를 선택하는 이유는 그의 인기가 높고 그가 출연하는 광고는 큰 효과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박보검의 출연료는 그의 연기력과 인기를 고려할 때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에 있습니다. 드라마 한 회당 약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영화 출연료는 약 십억 원, 광고 출연료는 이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 모든 금액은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책정된 것으로 앞으로도 그의 출연료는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우 박보검은 최근 다양한 작품에서 그의 연기력을 발휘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인 폭삭 속았수다에서 그의 눈에 띄는 연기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박보검은 관식이라는 캐릭터를 맡아 사랑하는 애순을 향한 무한한 사랑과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보검은 이 작품을 통해 진지한 남성미와 감성적인 깊이를 잘 표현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애순과 관식의 이야기가 그려지며 박보검은 사랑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남자로서 깊이 있는 캐릭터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드라마 속 상견례 장면에서는 감정이 폭발하는 장면을 열연하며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강한 감정선을 잘 표현했습니다. 그의 연기에 대해 팬들은 박보검이 진짜 관식처럼 느껴졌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박보검은 김한민 감독과 함께 칼, 고두막한의 검이라는 액션 사극 영화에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고구려 멸망을 배경으로 한 전투 장면들이 펼쳐지는 작품으로 박보검은 그동안과는 다른 액션 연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박보검은 김한민 감독과의 두 번째 만남을 통해 더욱 성장한 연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전에도 명량에서 김한민 감독과 호흡을 맞췄던 박보검은 이번 작품에서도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 것입니다.
또한 박보검은 최근 아이유와의 인터뷰에서도 드라마 촬영 중 느꼈던 감정과 경험을 공유하며 함께 연기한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아이유는 드라마에서의 박보검의 연기를 칭찬하며 청년 시절의 캐릭터들이 자연스럽고 일관성 있게 그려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상호 존중과 친근한 관계는 두 사람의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박보검은 폭싹 속았수다를 통해 연기력의 깊이를 더하며 칼, 고두막한의 검에서는 액션 장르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대를 모을 것입니다.